안녕하세요. 수능 완성 4강의 1번 오늘 할 시간인데요. 이 지문은 그러니까 믿음이 자기의 상상력과 관계가 있는데 믿음을 넘어서는 상상력은 하기 힘들다라는 지문이어서 아마 글의 소재가 믿음에 매여 있는 상상력이라고 아마 교재에 나와 있을 거예요. 지문 내용도 내용이고요. 원래 EBS가 소재 연계와 뭐 간접 연계 같은 것도 많이 나오는데 이런 베이스적인 이야기가 많이 나온다는 거 기억하시면 좋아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상력이라고 하지만 상상력조차 내가 원래 갖고 있던 생각 수준을 크게 벗어나진 않는다. 원래 자기가 생각하는 수준으로 모든 사물이나 경험을 받아들인 법이잖아요. 거기에 관련된 지문이라 EBS에서 영어 독해도 수능 특강에도 이런 지문이 비슷한 지문이 많이 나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거든요. 꼭 한번 기억하십시오. 스토리텔링이 많이 도움이 됩니다. 오케이, 한번 지문을 읽어보기 전에 이 지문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주 조금 어렵다고 혹은 좀 까다롭다고 생각할 단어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가 potential. potential이라는 단어가 잠재력이 있는 단어인데 potential은 두 가지, 명사도 있고 형용사도 있어요. 똑같아요. 모양 똑같고 명사면 당연히 잠재력, 형용사면은 잠재력이 있는 이라는 뜻이 되고요. contemplate, contemplate이란 동사가 심사숙고하다, 곰곰이 생각하다는 뜻이 돼요. 그래서 두 개, potential, 잠재력, contemplate, 심사숙고하다는 조금 생소한 단어가 나올 겁니다. 네, 문장 한번 읽어볼게요. While you are imagining being, when you imagine your potential, consider ideas or contemplate changes that you wish to make, thoughts that fit within your beliefs are what receive your attention. 사실 이거 제가 한 세 번 정도 어버버 했거든요. 문장이 엄청 길어요. 첫 번째 부사절에 뭐뭐 하긴 하지만 뭐뭐 하나라는 while의 접속사가 있어요. 원래 while은 하는 동안에 뭐뭐 하지만 두 가지 뜻이 여기서는 하는 동안에가 아니라 뭐뭐 하지만. 그러니까 while you are in imaginary being이니까 네가 상상력 있는 존재지만 언제? When you imagine your potential, 네가 네 잠재력을 생각하고 두 번째 동사 consider idea 어떤 이야기를 생각해보며 and contemplate 아까 동사 했었죠? 심사숙고해 무엇을 changes 어떤 변화를 심사숙고해. 변화라는 changes라는 명사를 뒤에서 관계사가 꾸밉니다. That you wish to make. 그럼 다시 읽어본 부사절만 앞에 while you are imagining being 네가 비록 상상력 있는 존재지만 네가 잠재력 있는 너의 잠재력 imagine 상상하고 너의 아이디어를 곰곰이 생각해보고 두 번째 change 변화를 contemplate 고려한대. 어떤 변화야? That you wish to make 네가 이루고자 하는 변화를 곰곰이 생각할 때 두 번째 부사절까지 나온 거예요. 주절의 주어가 thought 생각. 어떤 생각이야? That fit 맞추는 뭐안에 within your belief. 이 within your belief 명사가 이 글에서 제일 중요한 핵심이야. 너의 믿음 안에 that fit 맞출 수 있는 thought 생각이 동사 are 바로 what receive your attention 너의 관심을 받는 것이다 이거예요. 똑같이 그거 끊어 읽어보면 문장이 되게 긴데 다시 한번 첫 번째, while you are imaginative being, 네가 상상력인 존재지만 when you imagine your potential, 네의 잠재력을 생각하고 consider idea, 어떤 생각을 고려해보고 and contemplate changes that you wish to make, 네가 이루고자 하는 변화를 꼼꼼히 생각할 때 두 번째 부사절까지 나오고 주절에 주어 thought, 생각 that fit within your belief, 네 믿음 안에서 딱 맞는 생각이 바로 what receive your attention, 너의 관심을 받는 것이다. 다시 말해서 네 믿음 속에 딱 맞는 thought, 생각만이 너의 attention, 네 관심을 받는다. 이게 뭐야? 믿음 안에 있는 생각만이 너의 관심을 받을 대상이다. 다시 말해서 상상력이 곧 너의 믿음을 제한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글이 문장이 되게 길을 경우에는 어떻게 문장을 해석하느냐는 결국은 구문력이고요. 절과 절의 관계를 잘 보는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이게 만약에 문제가 변형이 된다면 어휘추론 문제로 나오기가 좋은데 아까 이 글의 제일 중요한 내용이 뭐였냐면 감정에 매여 있는 상상력이다 라고 얘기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감정에 매여 있는 상상력이라는 단어가 뭐냐면 thought, 생각, that fit within your belief, 네 생각에 묶여 있는 딱 맞는 생각만이 믿음, 너의 belief, 너의 믿음에 딱 맞는 생각만이 are what receive your attention, 너의 관심을 받는 대상이 된다라는 지문이야. 그러니까는 너의 생각에 너의 관심을 지배한다라는 핵심 내용이 있는 문장이기 때문에 that fit, 잘 맞는, fit이란 동사가 맞는지 혹은 within your belief 같은 단어가 빈칸추론 혹은 문장의 글의 맥락을 잘 집은 어휘추론 문제로 변형될 포인트가 있는 지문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아마 제 자막 뒤에는 이 문제 변형된 예가 나올 건데 한번 꼭 풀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문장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While you are imagining being, when you imagine your potential, consider ideas, contemplate changes that you wish to make, thoughts that fit within your beliefs are what receive your attention. 한 번 더. While you are imagining being, when you imagine your potential, consider ideas or contemplate changes that you wish to make, thoughts that fit within your beliefs are what receive your attention. 네가 어떠한 잠재력이나 생각이나 변화를 고려하고 있다면 네가 아무리 상상력 있는 존재라 할지라도 네가 갖고 있는 생각에 매여 있는 생각만이 너의 관심의 대상이 된다라는 지문이에요. 제일 중요한 단어가 thought that fit within your belief. 네 믿음 안에 딱 맞추는 생각이 what receive your attention, 너의 관심을 받는다라는 지문만 꼭 기억하시면은 변형 문제가 나오면 절대 틀릴 리가 없어요. 오늘도 여기까지 하시고 제가 몇 번 엔진 했었어요, 오늘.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억 많이 하시고 문장이 끊기는 거를 유념해서 공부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수고하셨습니다.